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아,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발표자 정해주고요. 제가 준비한 미니 세미나 주제는 Calibrating Multimodal Learning입니다. 발표는 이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건데, 제목인 calibration과 multimodal learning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이후 논문 순서에 따라서 논문이 제기한 문제랑 실험 방법 그리고 결과와 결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ultimodal learning에 대해서 알아보면 아래 그림의 대화, 비디오, 텍스트, 그래프, 오디오, 사진과 같이 잠시만요. 지금 보이시나요? 움직이는 거? 아니요, 그냥 PPT 창만 공유하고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지금은 화면 제대로 보이시나요? 아, 네. 그럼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multimodal learning에 대해서 설명해 볼 건데, 아래 그림처럼 대화, 비디오, 텍스트, 그래프, 오디오, 사진과 같은 다양한 데이터 타입들을 modality라고 하고, 이 modality란 단일 modal 사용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여러 modal의 데이터 형태를 사용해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모델을 구축하는 새로운 방법론입니다. Multimodal learning은 상호 보완적인 정보 공유가 가능해서 좀 더 정확한 특징 추출을 통해서 모델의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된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다음은 calibration인데요. Calibration은 모형의 출력값이 실제 confidence를 반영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모형의 예측값이 실제 확률을 반영하는 게 중요한데, 이는 실제 세계에서 뭐 암 진단이나 또 날씨 예측에 이용될 때 이 calibration이 모델의 전적으로 의사 판단이 이루어진다기보다는 confidence가 낮은 것만 사람들이 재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형의 confidence가 실제 확률을 고려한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calibrated confidence여야지 그 값에 신뢰성이 있다고 저희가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논문이 준비한 문제점이 드러나는데, 이상적인 multimodal learning을 생각하면 어떤 modality가 제거된다면 그 모델의 confidence가 그림과 같이 증가하지 않거나 감소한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현재 사용되고 있는 multimodal 알고리즘들은 modality가 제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confidence가 증가하는 문제의 상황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이는 multimodal learning에 사용되는 모든 modality가 실제 결과와 연관되지 않거나 또는 어느 특정 modality에 더 의존적이었다는 사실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modality가 학습에 도움이 된다는 일반적인 가정을 고려했을 때 informatics의 기본 원리인 정보의 The essence of information is to eliminate uncertainty라는 principle에 어긋나는 결과가 보입니다. 따라서 이제 저자는 multimodal learning에 적용할 수 있는 calibration method로 CML을 제시하였습니다. 먼저 모든 modality가 타겟에 예측 가능하다고 가정을 하고 아까 소개했던 principle을 따른다고 인 multimodal learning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저자가 명제를 제시하는데, 다음과 같은 rank 관계를 만족하는 집합 TSM은 modality의 집합들을 뜻하고 XTXS는 집합의 modality로 수집한 정보들입니다. 따라서 trustworthy classifier라면 더 많은 정보를 포함하는 confidence가 더 높다라고 명제를 세울 수 있겠습니다. 이 명제에 기반해 새로운 값을 저자가 정의했는데, 하나는 confidence increment라는 CI 값입니다. 이전의 proposition에 기반해서 CI 값이 0보다 작다는 것은 한 modality가 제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confidence가 증가한 잘못된 판단의 estimation 상황을 의미합니다. 또한 proposition의 어떤 양적화를 위해서 VRR을 도입하는데, 이런 poor confidence estimation이 발생한 테스트 샘플의 비율을 측정하기 위해서 VRR을 도입하였습니다. 이제 다음은 multimodal classifier의 modality 두 개를 사용한 dataset을 기반으로 VRR을 구한 결과입니다. 이제 히스토그램을 먼저 보면은 CI가 0보다 작은 영역에 꽤나 많은 그래프 영역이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이제 명제를 위반하는 샘플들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특정 modality에 모델이 과의존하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해석하였습니다.
또한 pie chart는 한 modality가 제거되었을 때 다른 modality의 confidence가 증가하는 비율인데요. MMTM을 예로 들면 proposition을 위반한 샘플들 중에서 modality 2가 제거되면 modality 1의 confidence가 증가하는 샘플의 비율이 53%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multimodal method는 한 modality가 제거되면 prediction confidence가 증가하는 경우도 있다는 이런 문제 상황을 보였는데요. 이에 따라 confidence의 차 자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문제 상황에서의 이런 영향을 줄이고자 했는데, 그러나 modality가 제거되더라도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작은 confidence 값을 도출해서는 안 되는 그런 방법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방법으로 regularization을 이용하되 문제 상황에서만 페널티를 가할 수 있도록 그 값을 0으로 만드는 방법을 고안합니다. 또한 이 방법을 전체 modality에 모두 적용해서 total regularization loss를 구합니다. 이 구한 CML을 기존 loss의 LCL에다가 더하게 되는데 이때 CML의 영향을 hyper parameter로 조절할 수 있게 합니다. 이 regularization 전략을 지금의 사용되고 있는 multimodal classifier에 적용해서 CML에 따른 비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모델들에 대해 새롭게 설명하자면 CPMNet은 데이터의 missing 패턴에 대한 결측치를 무시하고 학습한다는 independent method고 MIWAE는 결측치를 복구하려 하고 그 뒤에 학습하게 하는 dependent method입니다. 그리고 MMTM은 가장 최신 방법으로 <clears throat> 각 modal 데이터의 convolution layer를 앙상블하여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그 결과인데요. CI가 0보다 작을 때 그래프 영역이 CML이 더 작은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더 나은 confidence를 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테이블을 봤을 때도 CML이 장착된 체크 표시를 봤을 때 그 정확도가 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ML regularization의 confidence estimation 능력이 향상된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robust 관한 증가 개선점인데요. CML이 장착된 모델들에 대해서 극단값이 이렇게 노이즈가 추가될 때 더 예민하지 않은 robust한 모습을 보였고, 특히 그 노이즈가 점점 커질수록 그 효과가 빛을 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hyper parameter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정확도에 있어서도 hyper parameter가 20이든 50이든 75든 거의 비슷한 그래프 개형을 보였고 hyper parameter가 0으로 제시되어서 CML이 아예 사용되지 않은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정확도에 있어서의 그 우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저자의 결론인데 현재의 multimodal learning 알고리즘들이 일부 modality를 편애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저자가 CML을 통해서 calibration을 넣은 방법을 제시하였고 이 논문은 confidence와 modality의 관계성을 고려한 첫 번째 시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코멘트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비교적 단순하게 이런 term을 넣은 테크닉이지만 결과에서 엄청난 개선을 보였고 hyper parameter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점에서 넓은 활용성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모든 modality가 결과 예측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일반적으로 가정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수식을 통해 이를 어느 정도 고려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네.
그 혹시 여기서 multimodal 모델이라는 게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발표했던 그 다양한 task에 대한 이제 수행이 가능한 모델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의 데이터를 받아서 하나의 결과를 출력하는 모델인 건가요? 아니면은 다양한 task를 수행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전자가 맞습니다.
전자가
다양한 데이터 타입 input들을 받아서 classify 하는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보자면 혹시 limitation은 어떤 식으로 좀 나왔는지.
어떤 limitation 말씀하시는 거세요?
그냥 그 논문에서 그 연구 결과에 대한 limitation은 따로 나오지 않았나요?
아, 논문에서요?
네.
아까 제가 소개했던 그런 결론 세 가지 정도가 저자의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따로 limitation이나 이런 거는 제가 보지 못했던 것 같네요.
일단은 발표 마친 것 같으니까.